김재구TV 김재구입니다. 어제 참 전파 방해가 계속 돼가지고 방송을 하다가 중간에서 한번 멈춰가지고 죄송합니다. 그 뒤에 조수진 의원도 남아있고 홍준표 의원이 한 얘기도 그랬는데 그냥 끊겼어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저 육 개월을 지켜보다가 부득이하게 오늘 한마디 안 할 수가 없네요. 라고 말하는 홍준표 의원. 무소속이죠. 주호영 원내대표가 내 복당 문제에 대해 반대하는 의원이 많다고 말하는데 여기서 내는 준표 형님이에요. 홍준표 의원을 반대하는 그런 의원들이 많고 삼, 사십 대가 싫어하고 서울시장 선거 앞두고 당이 분열된다는 그런 이유로 홍준표 의원 복당하는 것을 반대한다고 중앙일보 인터뷰에서 주호영 대표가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근데 홍준표 의원이 듣기로는 부산 출신 의원 뭐 두세 명 빼고는 복당을 명시적으로 반대하는 분은 없다고 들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삼, 사십 대들이 삼, 사십 대들이 국민의힘을 싫어하지 홍준표를 싫어하겠습니까? 라고 말하는 홍준표 의원. 서울 선거, 서울시장 선거 앞두고 정말 이렇게 힘 빠지는 일을 하는 이유가 뭔지, 그리고 서울시장 앞두고 같이 힘을 합쳐야 되는 것이지 이렇게 분열되어 가지고 서울시장 선거 치르겠다는 것은 무슨 회귀한 논리인지 도저히 이해가 안 간다고 말하는 홍준표. 두 번이나 탈당을 해가지고 복당한 분이 이런 말씀치고는 참 어처구니 없는 주장입니다. 라고 말을 해요. 주호영 대표도 두 번, 네, 탈당했다가 다시 들어오신 분이죠. 지금 대표로 계시지만. 그리고 홍준표 본인이 당 대표일 때 당을 배신하고 나간 주호영 의원을 흔쾌히 복당시킨 일도 있었고, 이번엔 원내대표 선거할 때 자기 스스로 조속히 복당을 시키겠습니다. 홍준표 의원님, 살아만 돌아오세요. 꼭 복당을 시켜드릴게요. 라고 이야기해놓고서 장제원 의원에게 약속까지 했다는데, 그래서 십사 내지는 십오 명 의원들의 표를 몰아준 일도 있다고 하네요. 내가 홍준표가 원내대표가 원내대표 할 때 이때 수석 부대표로 발탁한 일도 있었다. 주호영 대표를. 그리고 정계에 입문할 때 이명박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경선 때 갈팡질팡하던 주호영 대표를 이명박 진영에 합류를 시켜서 특임 장관까지 지내게 했다라고 말하는 홍준표 의원. 참으로 배은망덕합니다. 참 억울하네요 라고 말하는 홍준표 의원. 그런데 이것은 누가 뭐라고 할 수 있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리고 아마도 내가 복당하면 티케이 지역 대표성을 상실해서 자신의 내년 당대표 선거에 지장이 있을 듯 하니 내년 전당대회 이후에나 복당하라고 하는 편이 나설 것 같다고 그렇게, 그렇게 얕은 꾀를 부리는 것 같다고 <laughs> 말하는 홍준표 의원. 저렇게 야당을 무능하고 무기력한, 무기력한 이중대 정당으로 만든 리더십으로 어찌 당대표를 할 수 있겠습니까? 당원들이 용서하지 않을 겁니다. 지금 홍준표 의원이 화가 많이 났어요. 본인은 이번에 그 저 대구에 가서 이제 당선됐잖아요. 그 전에 뭐 저기서 해라 저기서 하는데 그렇게 했는데 주호영 대표가 그 누구죠? 그 저 장 의원한테, 장제원 의원한테 일단은 홍준표도 복당을 시킬 것이다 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홍준표 의원은 계속 기다리고 있었던 거지. 근데 오늘 드디어 저 주 대표가 홍준표 의원을 복당하면 안 된다 라고 중앙일보하고 인터뷰했다는 거예요. 뭐 주호영 대표는 대표 나름대로 무엇이 있을 것이고 홍 의원은 계속 기다렸었는데 그래도 당에 들어와서 정치를 하고 국민을 위해서 일을 해야 된다라는 신념이 있었기 때문에 기다렸는데 주호영 대표가 느닷없이 중앙일보하고 인터뷰에서 홍준표 대표는 안 된다, 홍준표 전 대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을 했다는 겁니다. 그런 말을 마음속에만 갖고 있으면 되는데 누가? 주호영 대표가 함부로 내뱉는 것은 큰 잘못입니다. 정치가 참 무섭네요. 정치 앞에서는 사람의 도리도 인간의 정리도 없네요. 그러니까 나는 사람의 도리상 주호영 원내대표가 복당 문제를 앞장서서 풀어줄 것으로 계속 기다리고 여태까지 착각하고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삼, 사십 대가 홍준표를 싫어하고 그리고 국민의힘 의원들이 홍준표 의원을 대부분이 싫어한다. 그래서 복당을 받아들일 수가 없다라고 말을 했다는 거예요. 주호영 대표가. 이것은 글쎄요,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뭐라고 말씀 못 드리겠네. 그런데 주호영 대표의 마음일까요? 아니면 김종인 어르신의 마음일까요? 어쨌든 이러면 당 안 돼요. 다 안 와야 되지. 이것은 홍준표 의원이 잘못한 게 아니고 주호영 대표가 생각을 좀 깊숙이 했어야 된다. 그리고 이걸 빨리 언론에 흘리는 것도 주호영 대표의 잘못된 부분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대표께서는, 원내대표께서는 원내를 한 분이라도 더 의석을 가지고 와야지. 밖에 있는 의석을 가지고 와야지. 그 의석을 안 가지고 오신다? 그거는 자기만의 정치죠. 그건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조수진 의원이 김남국 의원은 원래 계획이, 계획이 있었다. 그리고 현직 부장 판사가 대검 수사정부 정책관실이 만든 재판 참고 자료가 위법이라면서 이 문제를 오는 칠 일 날 전국 법관 대표회의 온라인 진행의 안건으로 올릴 것을 제안했다. 현직 부장판사가요. 그리고 해당 부장판사는 전국 법관대표회의 멤버이기도 하고 이분이 이같이 움직, 이같이 올렸다. 그리고 김남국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판사 집단 행, 행동 유도 공작 의혹과 연결 지을 수 있다는 점을 여기서 보면 주목이 된다. 계속 안 했다고 발뺌하고 자기 페북에 난 그런 거 안 했어 라고 말하는 김남국 쫌생 의원. 이 김남국이는 지난 이십육 일 날 목요일 저녁 일곱 시에 국회 본관의 사 층에서 법사위 행정실에서 통화를 하고 판사들이 움직여줘야 한다. 남국이가 말한 거예요. 통화로, 전화로. 그리고 판사 출신 변호사들이라도 들고 일어나줘야 한다. 섭외 좀 해달라고 하는 취지의 발언을 분명히 했는데 남국이는 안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수진 의원이 까자. 핸드폰 까자. 포렌식 하자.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남국이는 나 못해. 이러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대한민국 입법부가 다 똘끼들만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그러나 맨날 전쟁이야. 그리고 김남국은 윤석열 총장은 위법적 조각이 될 것 같다. 조각이 될 것 같다. 판사들 또는 판사 출신 변호사들이 여론전을 벌여야 한다. 이런 말도 했다고 합니다. 누가? 남국이가. 그리고 김남국은 판사 집단 행동 유도 공작 의혹 사실인지 누구에게 했는지 꼭 밝혀라. 조수진 의원이 확실하게 끝까지 판다. 김재구 생각이에요. 그리고 해당 일시에 시간의 통화 내역 기록을 공개하면 다 나오는데 그거 왜 안 올려고? 왜 못해? 하면 되지. 김남국 의원님 빨리 하세요. 그럼 다 나와. 어차피 이거는 수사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전국 법관회의 움직임과 직접적인 관계가 있는 것인지 묵시적 청탁이라도 했다는 것인지 소명을 해야 되지요. 김남국 의원이. 그리고 전 현직 무법장관을 사수하는 것은 본인의 자유겠지만 판사 집단 행동 유도 공작은 그것은 정말 싸가지 없는 거지요. 그런 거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따라서 소설 쓰시네라는 말까지 따라해서 되겠나? 추미애 장관이 하는 말을 김남국 의원이 똑같이 어? 그걸 카페에서 써먹는 일이 되겠어? 소설 펌해 발언에 대해서도 사과를 하고 분명히 그 통화 내역 알려주세요. 이번에 그 회생 욕보인 윤호중 법사위원장 포괄의 유감 표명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윤호중 이 국회의원 법사위원장 이분 얘기는 솔직히 다 생략하고 싶어요. 난 정말 비호감이야. 어쨌든요, 지금 그 회생은 어떤 사물, 사람을 위해서 자기 몸을 돌보지 않고 자신의 목숨, 재산, 명예 따위를 바치거나 버림이란 뜻입니다. 회생이라는 것은. 그리고 우리 국민의힘이 무슨 북한 당입니까? 우리는 북한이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가 요구한 것은 그거잖아요. 그냥 그 세 가지 문제인데 마음에 차지 아니하여 섭섭하거나 불만스럽게 남아있는 그런 느낌을 표현을 했는데 김남국이, 윤호중 이분들은 완전히 그냥 겁을 먹고 미리 방어하려고 하는 그런 그 행태가 속이 다 보인다. 그러니까 김남국 그 판사 선동하고 했던 이야기들 사실이라고 당신 페북에 써. 그럼 끝나는 거야. 자꾸 거짓말 하지 말고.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대한민국 앞으로 태양이 우리를 향해서 밝게 비춰줄 시간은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십 일까지 뭐 기다려야 될지 아닐지 모르겠지만 지금 저 집권 여당에서는 여러 애국자가 계시잖아요. 애국자분들이 김두관으로부터 뭐 조민정까지 엄청 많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우리를 많이 도와주고 있다. 난 오늘 깜짝 놀랐어요. 아까도 말씀드리다가 갑자기 방송이 버퍼링이 심하고 전파 방해를 받아서, 아니 전파가 뭐 방해보다는 뭐 우연의 일치일 수 있겠습니다만은 뭐 이 시간에는 많은 분들이 해서 그렇다고 그런 게 생길 수 있다고 우리 직원은 얘기하는데 글쎄 모르겠네요. 어쨌든 오늘 방송에서 벌써 여러분들이 죄송한 생각이 많이 드는데 한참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 앞에서 직원이 그만하라고 하는데 어떻게 갑자기 그만할 수가 있나요? 얼굴 땀났네 아주. 그래서 홍준표 그 선배님, 자, 홍, 지금 의원님이죠. 홍준표 의원님이 오늘 하소연하는 것은 분명히 홍준표가 밉더라도 오늘 하소연하는 건 맞다. 주호영 대표를 내가 그동안 좀 좋아했었는데 오늘 이 인터뷰는 잘못된 것이다. 한 분이라도 더 들어오시게 해야죠. 그래서 자꾸만 세를 늘려야 되는데, 아니 복당하겠다는데 안 된다. 삼사십 대 국민이 당신 다 싫어하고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도 아주 대부분이 당신 싫어하니까 안 된다. 서울시장 선거를 해야 되는데 당신이 들어오면 서울시장 선거에서 우리가 진다. 뭐 이런 의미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홍준표 의원이 강하고 아주 뭐 못됐다고 칩시다. 서울시에도 홍준표를 지지하는 의원들이 분명히 있죠. 지금은 받아들여야 됩니다. 장제원 의원이 이제 중간에서 또 역할을 하시겠죠. 내일쯤 되면 장제원 의원이 또 주호영 대표한테 한마디 해서 또 절충을 볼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지금까지는 홍준표 의원이 섭섭할 수 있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조수진 의원도 김남국 의원하고 지금 삼 일 동안 두 분이 계속 다툼이 있잖아요. 페북 들어가면 김남국이 페북질하고 저 우리 조수진 의원이 페북에 김남국이한테 너 그러면 안 되지 이러는 와중에 있, 있는데 어쨌든 좋은 일이 있길 원하고요.
어쨌든 우리는 지금 윤석열 총장, 저는 뭐 계속 방송이 저의 단골 논객, 정치인, 또 법조인들이 있잖아요. 그분들 얘기를 많이 하는데 한동안 홍준표 의원 얘기를 안 했어요. 저희 구독자님들 중에서 홍준표 의원을 그렇게 좀 비호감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 지금은 비호감이 어디 필요 없어요. 지금은 국민의힘에 다 들어와야 된다. 의원 배지만 걸었으면 무조건 와서 한석을 늘려야 된다. 그런데 대표가, 원내대표가 그 생각을 못하고, 못했나? 어? 서울시장 떨어질까봐? 그리고 삼사대 싫어한다고? 그런 말은 대표님께서 일방적으로 신문에 흘리면 안 된다. 대표는. 대표는 그런 얘기가 있으면 마음에 두고 홍준표를 만나요. 어이, 준표 형님, 우리 봅시다. 만나서, 아, 사실은 이러이러이러해서 조금 더 어, 지연하고 계시다가 한 사월달 지나서 좀 입당하시면 안 되겠습니까? 이게 복당하시면 안 되겠습니까? 이렇게 말을 하는 게 대표지. 그리고 이게 리더십이지. 아니, 상대방한테 전달, 전하지도 않고 중앙일보 딱 인터뷰에서 삼사십 대 싫어한대요. 우리 의원들 다 싫어한대야. 거의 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된다. 이건 주호영 대표가 아마도 리더십에서 약간 이 퍼센트 부족이다. 그런 생각이 들고, 김종인 그 어르신 성향으로 빠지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들고, 자기 주관대로 가야죠. 오늘 홍준표, 준표 형님 오늘 괜찮아요. 오늘 잘했어. 오늘은 준표 형님 한 표. 그런데 준표 형님도 요즘 많이 좀 아주 온순해지셨더라고. 옛날에는 그냥 저격수로 <laughs> 날 했잖아. 근데 지금처럼만 하시면 돼. 저 우리 준표 형님. 근데 이제 주호영 대표께서 조금 마음의 문을, 아니 이렇게 말하면은 김종인 어르신이나 주호영 대표가 뭐가 달라? 똑같지. 들어오겠다잖아. 국민의힘 백오 석이자, 들어오면 백오 석이잖아요. 또 두 분인가 하면 또 있어. 백육 석이야. 백칠 석까지 채울 수가 있어. 그런데 왜 그걸 안 받아주냐는 얘기지. 그러면 협치도 안 된다는 얘기지. 대표는요, 나보다 강한 사람도 들어오세요 하고 천천히 시간을 가지고 내 편 만드는 게 대표의 리더십이라는 것이죠. 그걸 해야 됩니다. 꼭. 그러니까 주호영 대표님 꼭 그렇게 하십시오. 내가 오늘 지금 이 방송은 주호영 대표님 페이스북에 이 동영상을 내가 올리겠습니다. 아주 직접. 네, 보시라고. <laughs> 이렇게 마무리를 오늘 하려고 하고요. 오늘 너무 늦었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 낮부터 그냥 저 오늘 열한 시 반인가? 열두 시에 사무실 딱 나와 준비해가지고 한 시에 딱 녹화 스트리밍 걸려고 하고 실시간 딱 하려고 그러는데 갑자기 그냥 저 음악하던 선배 좌파들이 와가지고 한 네 시간 동안 실험하는 바람에 그냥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밑, 밑보이고 그냥 큰일 났네. 거기다 버퍼링도 나지. 아유, 오늘 악의 날입니다. 어쨌든 뭐 다음부터는 이런 일이 없도록 또 노력하겠습니다. 김추희님, 주영호 의원님 원내대표 리더십이 약해 보입니다. 맞아요. 조민정님 옳소. 하늘님, 윤 총장님이 통일되려면 박근혜 대통령한테 사과부터 해야죠. 그것도 맞습니다. 아니, 그거는 윤 총장님은 지금 본인의 앞에 놓여진 그 가시밭길이 많잖아요. 그 가시들을 전부 다 쳐내고 쳐낸 다음에 분명히 윤 총장님 같은 경우는 사과합니다. 두고 보십시오. 이돌투님 분명히, 아니 이돌투님이 아니구나. 분명히 그렇게 할 거예요. 조금 시간을 두고 기다려 보자고요. 어, 어, 이돌투님, 네, 두 행님도 어찌고 저찌고 하지 아니요. 저 혼자 하면 좋아질 거예요 하셨고, 에프킬라님, 민주당 정신 차려라. 조민정님, 김정훈님 화이팅. 김추희님 올리세요. 네, 하셨고요. 하늘님, 이돌투님 저는 안 혼내요. <laughs> 순들아버지 전 이돌투님 편입니다. 화이팅 대표님, 조우영 대표님께 꼭 알려주세요 하셨고요. 소인배 김종인 포용력 없다. 리더로는 부적격이죠. 맞아요. 네. 남님, 네. 하늘님, 순들아버지 거짓말. 어, 새남손님, 김재구님 너무 재미있게 잘 하셨습니다. 하셨습니다. 제가 오늘 아까 그 저 버퍼링 나는 바람에 그 나머지 부분을 저희 직원들한테 이거 구독자한테 혼난다. 그러니까 요거까지 하고 가자. 이래서 벌써 열 시인데 아, 이렇게까지 했네요. 네. 아, 이제 내일부터 다시 사전 점검을 하고 방송하기 전에 점검한 다음에 바로 하여튼 뭐 실수 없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음, 노래 들을까요? 네. 대한민국 왜 이러니 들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간다 끝까지 후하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대한민국, 대한민국 우리의 나라. 이 나라 살려야 한다.
대한민국 왜 이러니 가슴이 춥다. 눈 감아도 눈을 떠도 삐뚤어진 세상. 한숨으로 하루살이 너무 힘들어. 찾아온 선술집.
집엔 바람만 분다. 바보들의 행진 때문에 오늘도 눈물이 난다. 삼권 분립은 어디로 갔나. 민초들은 슬퍼 울고 이 나라 어디로 가나. 이러면 안 되지, 안 되지. 국민의 힘으로 뭉쳐서 이 나라 살려야 한다.
대한민국, 대한민국, 우리의 나라. 이 나라 살려야 한다.
대한민국 왜 이러니 가슴이 춥다. 눈 감아도 눈을 떠도 삐뚤어진 세상. 한숨으로 하루살이 너무 힘들어. 찾아온 선술집엔 바람만 분다. 바보들의 행진 때문에 오늘도 눈물이 난다. 삼권 분립은 어디로 갔나. 민초들은 슬퍼 울고 이 나라 어디로 가나. 이러면 안 되지, 안 되지. 국민의 힘으로 뭉쳐서 이 나라 살려야 한다. 오늘도 가슴이 춥다.